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채널 용팔이 세상 유람을 운영하다가 어제부터 용팔아 알고 가보자로 채널명을 바꾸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 건설기술자들이 특히 취약한 철골공사에 대하여 설명을 하기 위해서 영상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이제 바깥에는 철골 공사가 진행되고 있죠. 특히 철골은 공장 제작과 현장 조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저는 공장 제작 부분은 세 차례에 걸쳐 공장 검수를 하여 제품이 완성도가 높도록 관리를 하였고, 현재는 현장에서 조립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품질 관리하는 기법을 한 3탄 정도로 나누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특히 철골은 우리 건축 기술자들이 굉장히 기술이 취약한 분야이기 때문에 저희 철골 강의나 이야기를 들어보신다면 상당히 현장 관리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저는 교수도 아니기 때문에 현장 필드 관리자로서 실제 몸으로 부딪히고 현장을 확인하면서 기술을 설명하여 여러분들이 도움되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가 설명해야 될 부분은 현장에 이제 자재가 들어옵니다. 그럼 현장에 자재 검수하는 방법부터 설명을 드리고, 현장의 조립, 용접 같은 기술을 하나하나 상세하게 여러분들이 접근하고 현장 품질 관리를 감리나 현장 기술자들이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은 철골 공사를 할 적에 자재 검수하는 방법을 기둥, 큰 보, 작은 보를 시작해서 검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철골 기둥인데 요거는 박스 칼럼이에요. 박스 칼럼. 박스 칼럼 할 때 검사하는 방법은 이 곡면의 직선을 보시고 그다음 이연부에 있는 용접의 이 외부 외관 검사를 하는데, 요건 반드시 용접한 부위가 취약하므로 여성고라 그래야 기존 철판보다는 2mm 이상 높은 것이 용접으로 되어 있는지를 검사를 해야 합니다. 특히 철골공사는 중량물이므로 인양이라든지 양중을 대비하여 반드시 여기 러그라 그러면 러그, 요 고리를 만들어서 물건을 기둥을 올리고 내려야지 집게를 이용하면은 위험하기 때문에 무조건 시공 상세도에 이 러그를 구조 계산해서 현장 용접을 해서 반입하도록 해야 됩니다. 이 기둥의 특징은 큰 보가 연결되는 이 부위에 내부에 보강용으로 이게 다이아프램이라 하는 보강 철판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 thickness가 75T이므로 철골의 개선은 양쪽으로 해서 하고, 이 부분에 대한 높이는 용접 설계에 의해서 10mm 이상 올라와야 안전합니다. 자, 이번에는 큰 보, BH보라 그러죠. 이 BH보를 보관할 때에는 반드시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앵글을 넣어서 이걸 조아야 되는데 이 부분은 조금 미흡하네요. 자, 이쪽처럼 볼팅을 체결해서 보관을 해야 전도로 인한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나무를 사용하지 마세요. 자, 이 부분을 우리가 splice plate라 그러는데요. 특히 이렇게 bolting 접합인 경우에는 이 면을 사상 작업을 해서 가공을 하지 않으면은 볼트 접합이 되지 않기 때문에 검수 시에 공장 검수나 이렇게 지금 자국이 보시면은 사상 작업을 정확하게 한 겁니다. 아주 잘 돼서 이렇게 사상 작업 면이 매끈한지를 손으로 육안으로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철골보는 조립 전에 안전을 확인해야 되는데, 요 안전대를 볼트가 완벽하게 체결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미리 생명줄을 달고 지상으로 이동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하부 큰 보 부분에 요거는 안전망이죠. 안전망 고리를 설계할 때부터 요렇게 용접을 해 오는데 노출시키지 말고, 이거는 왜냐하면 철거를 안 해도 되니까 안쪽으로 세팩해서 설치하는 게 좋습니다. BH보에서 기둥과 접합되는 부분에 요 윙 플레이트를 붙이는데요. 이 부분에 대한 용접을 할 적에 하부에 이렇게 백 플레이트를 설치하는 방법도 있고요. 이것처럼 백 플레이트를 대지 않고 gouging으로 청소를 한 다음 한번 one piece 용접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현장에 맞게 설치하면 두 가지 방법 다 괜찮습니다. 현장 용접을 해서 개선을 쳐오는데요. 이건 기본적으로 45도가 되어야만이 이 CO2 용접봉이 완벽하게 삽입이 되어 안쪽부터 용입이 되기 때문에 이 개선 각도도 그루브 용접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검사에 참조하세요. 그리고 용접 연결부에 이 백 플레이트를 설치했는데 기왕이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절단을 해오는 게 좋습니다. 이런 건 앞으로 아예 현장 들어오기 전에 지적을 해서 공장에서 절단을 해서 깔끔하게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이게 모범외로 이렇게 깔끔하게 가공하는 것이 좋겠죠. 기둥 철근 때 말씀드렸듯이 보 역시도 반드시 러그를 설치해서 용접을 하고, 이 용접에 대한 거는 구조검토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홀의 구멍은 한 40mm 정도 해가지고 스클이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도록 구멍을 너무 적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한 40mm 정도 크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보의 가공 정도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실을 이용해서 이쪽 끝과 저 끝을 당겨서 철골의 가공 정도나 정확하게 생산되는지 확인을 하는 게 좋습니다. 육안으로 하는 것도 좋지만 이 실을 이용하면은 완벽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철골 자재가 현장에 반입되었을 때 검수하는 체크 포인트를 말씀을 드렸고, 저희 현장 전경을 대략적으로 보여드리면서 철골 자재 현장 검수 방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서 보는 우리 건설 역군의 모습입니다. 이분이 엄격하게 현장을 관리하는 대한민국의 몇 안 되는 철골 자재 자세를 보십시오. 철골 자재 검수하는 우리 특급 감리원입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